흑열전구와 함께 알아보는 이슈 몰아보기 이번엔 어떤 이슈들이 있었을까요 애플 에픽게임즈와 전면전을 선언하다 라스트 오브 어스 파트 2 멀티플레이 제작중 플레이스테이션 4 황홍기의 명작 고스트 오브 쓰시마 멀티 코어플레이 업데이트 콜 오브 듀티의 새로운 작품 콜 오브 듀티 블랙옵스 콜드 워 전격 공개 안녕하세요 여러분 흑열전구입니다 지난주 영상으로 에픽게임즈와 애플의 전쟁을 한번 다룬 적이 있습니다. 에픽게임즈가 애플의 과도한 수수료와 독과점 정책으로 인하여 불만을 품고 각스토어의 운영정책을 위반하여 차단을 당한 후 애플의 상징적인 광고를 패러디하고 소송을 제기하는 등 상당히 공격적인 모습을 보여주었다는 내용이었는데요. 당시 애플 측은 여기에 즉각적으로 대응하지 않고 상당히 미온적인 태도를 보여주었었습니다. 하지만 지난 17일, 애플이 에픽게임즈의 개발자 계정을 차단하겠다는 는 초강수를 두었습니다. 에픽게임즈 측에서 발표한 바에 따르면 8월 28일 이후로 계정이 삭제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앱스토어의 개발자 프로그램이란 앱스토어에서 각종 앱 관리, 제품 관리, 마케팅 지원을 할수 있는 권한으로 쉽게 설명해서 한 건물에 대한 세입자 권한을 내어 주는 셈이나 다름없는 시스템이죠. 바로 이 권한을 빼앗겠다는 소리는 사실상 스토어의 퇴출이나 다름없는 소리입니다. 애플 측은 에픽이 가이드라인을 준수한 업데이트를 진행하면 쉽게 해결될 일이고 이익보단 고객을 보호하는 걸 우선시 삼을 것이기에 에픽게임즈의 어플을 스토어에서 내리는 데에 예외를 두지 않을 것이라며 상당히 강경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본인들의 수수료는 서비스의 개선을 위해 사용되는 정당한 대가이며 본인들도 에픽게임즈가 스토어에 머물기를 바란다고도 하였죠. 에픽게임즈 측은 이번 우회결제를 도입하여 앱스토어뿐만 아니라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도 포트나이트가 내려갔지만 이에 대해서는 크게 반응을 보이지 않았는데요. 아무래도 구글 플레이스토어 같은 경우는 스토어 자체의 범용성도 넓고 굳이 스토어를 통하지 않아도 프로그램을 받아서 사용할 수 있지만 애플의 제품군에서는 보안상의 이유로 스토어를 통하지 않으면 어플리케이션을 설치할 수 없는 상당히 폐쇄적인 형태를 띠고 있기 때문에 독점이 아니다 라고 평가를 내린 것처럼 보입니다. 이런 애플에 대한 비판은 비단 에픽 게임즈 뿐만이 아니었습니다. 페이스북은 코로나 19로 타격을 받은 사람들을 위해 내년까지는 유료 온라인 행사의 수수료를 받지 않겠다고 밝혔는데요. 이에 구글 측은 페이스북의 행사를 진행하는 동안 수수료를 우회할 수 있도록 허용해준다는 방침을 보였지만 애플 측에서는 이를 거부하였다고 합니다. 피지사이모 페이스북 앱 담당 부사장은 지금 코로나19로 타격을 입은 업자 들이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가 도와야 한다. 애플은 중요한 비즈니스 파트너 이지만 애플의 수익 구조에는 동의 하지 않는다 라며 이러한 폐쇄적인 플랫폼 운영 방식에 대해 비판을 가하기도 하였 습니다. 작년엔 스웨덴의 음악 스트리밍 서비스인 스포티파이 또한 이런 애플의 부당한 수수료를 문제 삼고 유럽연합 집행위원회에 반독점 소송을 제기하였었죠. 이번 사태에 대해서도 스포티파이 측은 애플에 반대하는 에픽게임즈의 입장에 박수를 보낸다. 이는 iOS 플랫폼이 경쟁적이고 공정하게 작동할 수 있도록 변화를 가져오는데 큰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에픽게임즈 여론에 힘을 실어주었습니다. 세계적인 데이트 앱인 틴더도 애플이 소비자, 앱 개발자, 기업가들을 해치는 불공정한 정책을 쓰고 있다라고 비판을 하는 등 현재 여러 큰 기업들은 에픽게임즈의 이런 행보를 옹호하면서 애플의 횡포를 비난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을 전개하면서 에픽게임즈 측은 돈을 위해서 이런 여론전을 펼치는 것이 아닌 좀더 공평한 경쟁 체제를 만들고 신 개발자적인 플랫폼 환경 개선에 초점을 맞췄다고 하였습니다. 에픽게임즈는 게임 엔진 시장의 23%를 차지하고 있는 만큼 굳이 어플리케이션이 아니라도 튼튼한 자본금을 마련할 수 있는 수단이 넘쳐나기 때문에 이번 앱스토어 퇴출이 회사에 큰 타격이 없을 것이라고 보고 있는데요. 하지만 에픽게임즈가 이렇게 앱스토어에서 차단을 당하면 자칫 앱스토어에 올라간 얼리언 엔진 게임들이 업데이트나 기술적인 지원을 받지 못할 수도 있는 최악의 사태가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몇몇 개발자들은 우려의 목소리를 내고 있다고 합니다. 스팀에게도 30%의 수수료를 우운하면서 낮은 수수료를 무기로 세워 화제가 되었던 에픽게임즈 스토어. 이번에는 PC에 이어 모바일 시장에도 큰 변화를 가져다 주기 위해 상당히 공격적인 스탠스를 취하고 있는데요. 과연 이번 애플과 에픽게임즈 스토어의 전쟁은 어떤 결말이 될지, 어떤 큰 변화를 가져다 줄지 정말 궁금해지네요. 게임, 라스트 오브 어스 파트 2의 멀티플레이 영상이 유출되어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일전에 너티독 측에선 라스트 오버스 2의 출시 이전에 이러한 말을 SNS를 통해 남긴 적이 있습니다. 라스트 오버스에서 멀티플레이가 큰 호평을 받았었다. 하지만 라워 2가 워낙 큰 프로젝트였기 때문에 멀티플레이를 빼기로 결정하였다. 언젠가는 우리들의 야망이 담긴 멀티플레이를 경험할 수 있을 것이다. 물론 라워 2의 일부분은 아니겠지만. 이는 확실하게 이번 작품에서는 멀티가 빠지지만 후일에 추가가 될 수도 있다는 걸 암시한다고 할수 있는데요. 전작의 멀티플레이인 라스트 오브 어스 팩션은 두 가지의 진영을 선택하여 맵에 존재하는 다양한 오브젝트를 활용하고 주변 클랜원들을 모아 12주 동안 생존하는 방식으로 많은 게이머들에게 싱글 플레이 못지않은 평가와 인기를 끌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라스트 오브 어스 파트 2에서는 출시 당시에 멀티플레이가 포함되어 있지 않았었습니다. 사람들은 이번엔 싱글 플레이에 좀더 많은 힘을 주기 위해 멀티플레이를 아예 제작하지 않았을 것이라고 예상하였죠. 하지만 이번 유출된 영상에 있는 라우어 2에 있는 설산맵과 전작의 멀티에서 볼수 있던 각종 UI들이 있어 라스트 오브 어스 2의 멀티가 준비 중인 걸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번 라스 오버스 2는 대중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 스토리와 계속해서 SNS와 매체를 통해 입을 터는 디렉터 덕분에 전작의 인기가 무색해질 만큼 유저들에게 엄청난 혹평을 들었는데요. 그러다 보니 이번 멀티플레이 제작 또한 아니 싱글스토리가 메인게임인데 이제 와서 멀티 만들면 대체 뭔 소용이냐는 등 부정적인 여론이 지배적인 상황입니다. 하지만 전작에서 꽤 좋은 평가를 받았던 멀티플레이를 그대로 계승한다는 점에서 기대를 하는 유저들도 적잖게 찾아볼 수 있는데요. 과연 이번 라스트 오브 어스 파트 2의 멀티플레이는 어떤 모습으로 등장하게 될까요? 근데 얘네는 게임 엔딩도 그렇고 맨날 유출당하냐? 아이 정도면 마케팅인가? 대중들에게는 라스트 오브 스투보다 더 고평가를 받는 플레이스테이션 황후기에 등장한 명작, 고스트 오브 스시마가 새로운 멀티플레이 업데이트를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지난 8월 17일, 플레이스테이션 유튜브에는 고스트 오브 스시마 레전드라는 하나의 영상이 올라오게 됩니다. 해당 영상 속에서는 4명의 사무라이들이 함께 등장하여 기존의 게임보다 더 판타지적인 무기들을 들고 코어플레이를 즐기는 인게임 영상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이번 DLC는 고스 브 스시마의 첫 번째 무료 업데이트로 기존의 사카이진이 메인이 되는 스토리와는 별개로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주요 배경은 스시마섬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4명의 전설적인 전사들에게 초점을 맞춰 흘러간다고 하는데요. 플레이어들은 최소 2명에서부터 4명까지 코어 플레이를 즐길 수 있으며 사무라이, 헌터, 낭인, 어세신, 이렇게 4종류의 직업을 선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인플레이는 협동 스토리 임무를 수행하지만 4인플레이부터는 웨이브의 기반을 맞춘 생존 임무가 추가될 것이라고 하여 일종의 레이드 시스템도 추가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실제로 게임을 플레이해보신 분들이라면 인게임 속에서 전설로 등장하는 여러 인물들의 이야기를 설화를 통해 풀어내는 걸 보셨을 겁니다. 바로 이 전설 속의 전사들이 이번 멀티플레이에 사용되는 캐릭터들의 특성으로 분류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멀티플레이와 싱글플레이를 이렇게 있다니 조금 영리한 설계네요. 고스트 오브 스시마는 충실한 전투와 딱히 모나지 않은 스토리, 괜찮은 연출 등으로 인해 명작까진 아니지만 현재 꽤 높은 평가를 받고 있는 게임인데요. 실제 게임을 즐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회차 시스템이나 별다른 엔드 컨텐츠가 없다 보니 엔딩을 본 이후엔 즐길 거리가 부족한 느낌이 강하였는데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이렇게 빵빵한 멀티플레이를 준비 중이라고 하니 고스트 오브 스시마를 정말 재밌게 즐겼던 저로서는 엄청나게 기대가 되네요. 이번 고스트 오브 스시마 레전드는 가을 중으로 출시될 예정이라고 하니, 고스트 오브 스시마를 간간히 플레이하면서 손좀 풀어놔야 할것 같습니다. 콜 오브 드티 워전으로 계속해서 후속작의 떡밥을 뿌리던 콜 오브 드티가 콜드 워라는 신작을 공개하였습니다. 콜드 워, 냉전이라고 불리는 이 단어는 1945년 2차 세계대전이 끝난 직후부터 1991년 소련의 붕괴까지의 시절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이 당시 세계는 소련을 중심으로 한 사회주의 세력과 미국을 중심으로 한 민주주의 세력들 간의 갈등이 깊어진 시기인데요. 첩보전이나 군비 경쟁, 한국 전쟁과 같이 다른 이념을 가진 국가들끼리 대리전을 벌이는 실질적으로 총구만 겨누지 않았지만 전쟁을 벌이고 있던 상황을 일컫는 말입니다. 실제로 공개된 게임의 트릴러를 보면 한 남성이 나와 인터뷰를 하는 영상과 동시에 냉전 당시에 있던 각종 사건들을 교차편집하는 식으로 연출을 하였는데요. 바로 여기에 등장한 이 남성은 소련의 정보기관 KGB에서 근무하였던 유리 베즈메노프라는 인물로 각종 방송사를 통해 소련의 위협 방식을 서구에 전하기도 한 사람입니다. 이 영상의 마지막 부분을 보면 당신의 역사를 알아라 또는 되풀이하는 파국을 맞아라. 역사를 기억하거나 실수를 반복하거나라는 문구는 우리가 흔히 쓰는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라는 발언으로 실화의 영감을 받았다고 한 만큼 실제 냉전 체제의 세계 각국의 음지와 양지에서 벌어졌던 사건들을 기반으로 한 스토리가 주요 내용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번 작품은 코로브드티의 시리즈 중 블랙옵스 시리즈를 맡았던 트레이 아크와 계속해서 보조를 맡다가 이번에 처음 메인 시리즈로 데뷔를 한 레이븐 소프트웨어가 참여를 하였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정식 명칭 또한 코로브드티 블랙옵스 콜드 워라고 표기되어 있죠. 현재 미국과 중국의 무역전쟁으로 제2의 냉전이라고 불리는 상황인 지금에 공개된 이 콜드워가 시사하는 바는 상당하다고 할수 있는데요 아무래도 전작인 모던어페어의 싱글 캠페인이 많은 러시아 사람은 물론이고 그 밖의 유저들도 제작진들 중에 러시아 사람에게 원수진 것이라도 있냐? 라는 조롱의 말을 들은 만큼 러시아 군인들을 절대 악으로 연출한 상당히 편파적인 스토리 구도로 인해 비판을 받은 적이 있는데요 이번 콜드워의 트레일러에서는 러시아와 영어를 번갈아가면서 보여주는 등 최대한 중립을 지키고자 하는 의도가 조금 엿보이긴 했지만 제3자도 아닌 냉전의 당사자들이 과연 얼마나 객관적으로 이런 역사적 사실을 해석할지 많은 평론가와 게이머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트레이 아크의 전작인 블랙옵스4가 다음 작품의 싱글플레이에 힘을 쓰기 위해 시리즈 최초로 멀티플레이만을 출시했던 만큼 나름 이번 작품에 어마무시한 인력과 자본을 쏟았다고 볼수 있는데요. 소재가 소재이니만큼 잘못 건드리면 양 진영에게 모두 까이고 정말 잘 풀어낸다면 세계의 명작 취급을 받을 수도 있는 양날의 검 같은 이번 작품. 콜오브드티 블랙옵스 콜드1은 과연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정말 기대가 되네요. 아무튼 여기까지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